I'm flying high, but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falling for nobody else but you. You caught my eye, and I've got a feeling I'm falling. Show me the ring and I'll jump right through. I used to.
저 좀 전에 학교에서 공부 다 하고 저녁 먹으려고 집 갔는데 먹을 게 진짜 한 개도 없어서 지금 이마트에 장 보러 가요. 그래서 저 공덕 이마트 갈 건데 위치 찾아보니까 그 공덕역 바로 뒤더라고요. 그래서 공덕역까지 성수에서 걸어가는 거 얼마 안 걸리거든요. 성수에서 공덕까지 한 40분 걸려서 걸어가는 중이에요. 카레도 만들기 귀찮아서 그냥 이거 살려고요. 카레.
A, B, C, D, E, F, G. Until you see her, you'll agree. A, B, C, D, E, F, G. Wait until you see her.
A, B, C, D, me. My hometown girl. I got a girl. A, B, C, D. Wait until you see her, you'll agree. Don't wanna boast, but I got a girl. Wait until you see her. A, B, C, D, me.
계란이 이렇게 다 금갔어요. 잘못 삶았어. 반숙이었으면 좋겠다.
이거 두 개는, 두 개? 세 개? 세 개는 지금 카레에 넣고 하나는 이따 비빔면 할 때 먹을 거예요. 아닌가? 두 개 두 개 먹을까? 됐다. 구운 계란 카레 할 건데 카레 따로 만들기 귀찮아서 3분 카레 쓸 거예요. 약간 매운맛입니다. 아, 뜨거워! 바본가? 아직 그래도 팔팔 끓는 건 아니라 그만큼 뜨겁진 않은데. 저녁에 먹을 건 따로 빼놓을게요. 저녁에 먹을 거. 그리고 이제 이거 계란을 구워줄 거예요. 아주 초점이 엉망진창이구만. 계란 3개를 구워줄 건데 그 전에 팬에다가 예열을 합니다. 팬을 기름을 두르고, 기름 엄청 튈 것 같은데 집에 후라이팬 뚜껑이 없어요. 그래서 망했어. 하지만 할 거다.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두르고 오! 오! 배고파. 잠깐만. 원래 밥하는 건 친구 담당이어가지고 쌀 어디 있는지 한참 찾았어요. <clears throat> 씻어 나온 쌀이래요. 친구가 집에서 갖고 온 건데 이래서 얘가 맨날 쌀을 흘려놨구나. 청소하면서 욕했는데. 현미. 친구가 집에서 쌀 갖고 오고 제가 현미 가져왔어요.
쌀 반 현미 반 넣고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현미는 물 좀 넣어. 아, 완숙돼버렸다. 카레 넣고 끓였더니 약간 반숙이었는데. 밥 좀 잘못했어요. 진밥이 됐어. 진 거 싫어하는데. 현미밥이라고 물 좀 많이 넣었는데 괜히 많이 넣었나 봐요. 원래 넣던 만큼 넣을걸. 맛있다. 아! 여기 뾰루지 났어요. 입 바로 옆에. 아, 씨. 짜증나네. 먹다가 뭐 묻은 줄 알고 봤는데 묻은 거 아니고 뾰루지 난 거였어. 종강하고 밥이든 술이든 약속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그때까지는 돈을 아끼려고 집밥을 먹을 거예요.
엄마 이거 언제 무슨 의미지 이것을 엄마한테 보낸 거 엄마도 사랑하지. 근데 엄마한테 보낸 거가 맞나 이게 내가 나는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나는 솔로인데 말이지.
엄마한테 보내고 만나.
나는 뭐 아유 아유 오해야.
누구야? 누구야?
나도 혼자고. 어머 어머 어머. 또 오해야. 갑자기 단문이니까 남친이 생겼나 했네.
남친 생겼나 보지. 길이의 답장은 남친 생겼니?
<laughs> 죄송한데 저 보지 마세요. 저기 너무 눈빛이. 엄마 많이 사랑하고 작년에는 어버이날 선물로 아주 많이 무언가를 했는데 올해는 건너뛰어야 될 것 같네. <laughs> 이번 주 주말에 가니까 같이 엄마 엔드게임 한번 같이 보면서 데이트해요. 사랑해. <laughs>
이쪽은 옆동으로 넘어왔습니다. 이거 맞죠? 영어를 되게 잘하시나 봐요. <laughs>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내가 또 놀랐네. 스칼렛 팀장이 앉아있쥬?
오늘
스칼렛 의정부 사시잖아요.
네.
<laughs> 갑자기 이렇게 부모님이랑 같이 사시죠.
네.
그럼 부모님이랑 대화를 좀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laughs> 같이 사는데 썸타임은 이상한 거 아니에요? 따로 뭐 전화 통화나 문자 같은 거는 안 하시나요?
나 오늘 밥 먹고 들어가야
아, 그래? 기다리지 마 이런 거.
나 오늘 야근.
그러면 이제 문자를 한번 보내보세요.
카톡으로 보내줬어.
카톡으로 보내보세요. 사랑해.
보냈어. 읽었어, 읽었어, 읽었어.
오, 참고로 셀레나는.
계란이 한 8분 정도 삶았더니 이런 색깔 나왔는데 잘 안 보이네. 아무튼 8분 삶았더니 이런 색깔 나오는 거 보니까 한 7분 삶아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는. 더 이렇게 촥 되는 반숙 되게. <clears throat> 감동란 같은 반숙 만들려면. 전 비빔면에다 원래 열무김치 넣어 먹는 거 제일 좋아하거든요. 열무김치가 비빔면이랑 조합이 진짜 좋아요. 근데 열무김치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콩나물. 뭐지? <clears throat> 6월 20일에 토이스토리 개봉해요. 근데 비빔면은 사람들이 거의 한 봉 반이나 두 봉 정도 끓여 먹잖아요. 근데 왜 팔도에서는 양을 1.5배로 안 늘릴까요? 가격 오르면 사람들이 안 사 먹나? 1.5봉짜리도 있었으면 좋겠어. 뭔가 반봉 끓이기에는 소스 남겨놓기도 애매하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오늘 첫 끼이자 마지막 끼니는 애호박전이랑 두부부침이에요. 이거 김치 콩나물국은 엊그제 끓여놓고 남은 거. 뭐지? 10시에 수업 갔다가 5시에 집 와가지고 막 밥했어요. 사실 호박전 부치면서 많이 주워 먹었어요.
<laughs> 맛있죠? 아, 여기에는 간장 들어있어요. 안 보이네. 바닥에 조금만 깔아와가지고 두부 찍어 먹으려고. 애호박은 소금으로 간했는데 두부는 간 안 해서. 원래 금요일이 10시부터 5시까지 수업이긴 한데 중간에 딱 1시간 공강이 있거든요. 근데 어제 까먹고 과제를 안 해가지고 과제하느냐고 밥을 못 먹었어요. 그래도 저번 주에 미리 좀 해놔가지고 금방 끝나긴 했는데 망했어. 약간 웃긴 게 사이버 강의인데 시험은 오프라인에서 보거든요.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시험을 보는데 시간이 하필 토요일 저녁 7시여가지고 그거 시험 때문에 이번 주는 집에 안 가요. 그래서 집밥 먹고 싶어서 제가 그냥 집밥을 해버렸어요. 저 오늘 시험 있거든요, 저녁에. 근데 어제 밥 먹고 누워서 이거 외우다가 자버려가지고 지금 봐야 될 게 엄청 많이 남았어요. 세 번은 보고 시험 볼라 했는데 지금 두 번도 못 보게 생겼어. 빨리빨리 읽어서 한번 후루룩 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친구가 싱가포르 갔다 오면서 카야잼 사다 줬었거든요. 그래서 카야잼 토스트 해먹으려고 했는데 예전에 부산 가서 먹었던 카야잼 토스트가 엄청 맛있었거든요. 근데 그 카야 토스트가 약간 앙버터처럼 버터 이렇게 두껍게 썰어가지고 넣었단 말이에요. 근데 버터 사러 마트 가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카야잼만 넣고 일단 먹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카야잼이 뭐뭐 들어간 거냐면 코코넛, 달걀, 판단잎 넣어가지고 만든 거래요. 근데 되게 고구마 같은 맛 나는데? 코코넛에서 이런 맛이 난다고? 되게 달짝지근한 고구마 으깨서 죽 만든 것 같은 그런 맛인데. 카야잼 사실 친구가 한참 전에 사다 줬거든요. 근데 까먹고 있다가 유통기한 거의 다 돼가지고 얼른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끝냈어요. 그래서 저번에 장 보러 갔을 때 식빵도 사온 거거든요.